자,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동눈입니다. 오늘 제가 콜드워에서 사용해볼 무기는 바로 무엇이냐, 시즌2 신규 무기 LC10을 한번 사용해보려고 합니다. 세팅 같은 경우는 총구에 Infantry Compensator를 장착해줬고, 배럴에 태스크포스 총열, underbarrel에 현장 요원 손잡이, 탄창에 42발 스피드 탄창, 핸들에는 Airborne Elastic Wrap, 이렇게 5개를 장착해줬습니다. 이 무기가 조준경이 엄청 이쁘더라고요. 줌을 땡기면 모던워페어의 그라우처럼 굉장히 잘 보이고 뭐 보는데 불편함이 없어서 조준경 하나를 아낄 수 있더라고요. 총게임에서 가총은 바로 무엇이냐, 조준경을 안 써도 굉장히 잘 보이는 그런 iron sight를 가지고 있어야 한다. 네, 이게 바로 가총의 조건입니다. 얼마나 좋아. 나는 이런 총이 너무 좋아. 이야, 이것이 바로 데미지 7% 올려준 SMG의 위력이라는 것인가? 원래는 제가 데미지를 올려주는 총열을 별로 좋아하진 않거든요? 이게 데미지가 30이라고 쳤을 때 7% 올려봤자 몇 퍼센트가 올라가겠습니까? 한번 계산을 해볼까? 7%, 100분의 7, 2밖에 안 올라가는데? 그러면 30에서 32, 이 정도밖에 안 올라가는 거야? 아, 근데 뭐랄까, 이 2 차이가 조금 있는 것 같아요. 네, 원효대사 해골물인지 아닌지는 잘 모르겠지만 저는 이게 더 잘 맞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걸 끼면은 수직 반동과 수평 반동이 진짜 아작이 나거든요. 거의 20% 가까이 떨어지기 때문에 별로 추천드리진 않지만 Infantry Compensator로 커버를 치면 되고, 파마스로 단련된 제 손이 알아서 잡아줄 거라고 생각을 해 태스크포스 총열을 사용했습니다. 잠수고요. 여기 방 안에 한명. Nice. 자, 이렇게 잡아주면서 여기 한 명 더 올라온다. 오오오오 아우! 아우호호! Nice! Nice! 사역해! 이것이 바로 데미지가 겁나 강한 SMG! 와! <laughs> 기만해! 오, 너무 잘해 동누나. 너무 섹시해. 진짜 짐승 새끼야, 짐승 새끼.
와, 와, 미쳤다, 미쳤다, 미쳤다. 진짜 미쳐버렸다 진짜. 와, 진짜 미쳤다, 미쳤다. 야, 도망가, 도망가. 잠시 도망가서 이거 killstreak 한번 쓰고 가자. 오케이, 지금 제가 공격 헬기까지 들어왔거든요. 아니, 공격 헬기 아니 지원 헬기인가? 뭐 아무튼 이걸로 또 날먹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나 진짜 방금 연속kill 해가지고. 나이스, 나이스. 자자, 얘들아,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막사, 막사. 도망가, 도망가. 절반을 막사. 그렇지, 그렇지. 무섭지, 무섭지. 집 안으로 들어가지. 집 밖으로 나오면 죽지. 이야, 지금 얘들 부술 수 있는 것도 없거든요. 오케이, 계속 날먹게, 계속 날먹게. 오케이, 좋아, 좋아. 와우, 와, 내가 헬기 뽑는 동안 211점이나 먹었어? 와, 우리 팀 굉장히 잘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얘들아, 조금 살살해. 너무 빨리 끝나버리면 이게 영상감도 안 나오겠다. 야. 야, 역시 SMG다. 아니, 진짜 AR을 쓸 필요가 없다니까? 아니, 이게 다른 AR이랑 비교를 해봐도 꿀릴 만한 성능이 아니에요. SMG 자체가. 뭐 RPM이라던가 총기 데미지라던가 AR이랑 굉장히 비슷한데 성능 자체로는 훨씬 뛰어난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야, 이러니까 사람들이 AR 안 쓰지. 오케이, 오케이. 일단 첫판 깔끔하게 끝냈고. 이야, 마이애미 굉장히 오랜만에 해보는 것 같은데? 이 맵 아직도 가시성이 별론가? 뭐 가시성 하니까 갑자기 생각난 건데 댓글 중에 그런 것도 있더라고요. 동눈님, 저기 안 보여요. 어떻게 세팅하면 되나요? 네, 여러분, 콜드워 자체가 그냥 안 보이는 거예요. 세팅을 어떻게 하든 색적 능력이 진짜 개그지기 때문에 안 보이는 게 당연합니다. 뭐 어쩔 수가 없어요. 콜드워 자체가 이런 걸 어떻게 하겠습니까? <laughs> 네. 좋아, 좋아, 좋아. 아, 내 거 에임만 좋았으면 쟤까지 잡을 수 있는 모습을 보여줄 수 있었는데 진짜로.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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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꾸르기?
쭈빼기.
아, 나이스. 베인 돌격 중. 베인 대기 중. 꾸르기?
쭈빼기.
야, FPS에서 롤을 하고 있는 동눈이를 보고 계십니다. 오, 똥싸개 자식아. 으이, 구르기 평.
쭈빼기.
나이스, 나이스. 여기서 똥싸개를 하고 계시면 어떻게 합니까 진짜로. 오, moving, moving, moving. 빼꼼 빼꼼 한번 쓱 쓱 한번 쓱 빼꼼 쓱 슬라이딩. 나이스. 아, 안되지, 안되지. 저기 한 명 있는데 존버해.
Fast as fuck, boy.
여기서 존버해.
와, 이거 진짜 와, <laughs> 어때? 야, 나 저기 안 보여. 나 진짜 저기 아예 안 보였는데? 뭐야? 이거 내가 늙어가지고 눈이 퇴화된 거야? 아니면 그냥 콜드워 자체가 색척이 그지 같은 거야? 이거 뭐야? 아, 확실히 나이를 먹으니까 이제 콜드워 못하겠어. 뭐야, <laughs> 나 점령 한 번도 안 하고 있었어. 야, 괜찮아 괜찮아. 내가 점령을 안 해도 이렇게 kill을 많이 해주면 상관없잖아요? 오케이 오케이. 일단 정치를 피하기 위해서는 단 몇 초라도 먹어놔야 돼. 아, 진짜 얘들이 <laughs> 지고 있는 이유를 알았어. 스나 쏘려고 저기서 나오질 않네 그냥. 오!
첩보기 연료 50%.
적이 주요 거점을 확보했다.
좋아, 여기 바로 발소리, 오른쪽에 바로 발소리 들리거든요? Nice. 모던워페어 같은 경우는 대부분 슬라이딩을 해서 moving을 하잖아요. 진짜 콜드워는 점프해가지고 moving하는 게 좀 필요한 것 같아. Wow, 좋아. 이런 얘들한테는 run and gun을 아주 맛봐줘야 되겠구만.
주요 거점 교전.
아니, 죄다 스나야. 아니 저런. 좋아 좋아 좋아. 빠르게 뒤로 돌아가. 빠르게 뒤로 돌아가. 빠르게 뒤로 돌아가서, 빠르게 뒤로 돌아가서 얘들을 다 치는 거지.
Still fast as fuck, boy.
좋아 좋아 좋아. 이쪽으로 올라가서 2층에 가서 얘들을 관음하는 거야. 아우, 나 진짜 aim이 왜 그러냐. 어차피 이 판은 이겼으니까 그냥 run and gun이나 계속 하자. 와, 제발 얘들아. <laughs> 무슨 6명 중에 3명 이상이 스나들고 점령 먹고 있냐. 아.
작전 지역을 접수했다. 특수부다운 실력이야.